어머님들 hello. 우리 아빠 지금 일찍 자고 있습니다. 아이고, 많이 피곤한가 아니면 많이 아픈가. 감기 들은 것 같아요. 왜냐면 오늘 바깥에 엄청 추웠거든요. 네. 아빠 잘 자.
큐. 아, 예, 반갑습니다. 아, 날씨가 많이 춥지. 자고 깨고 자고 깨고 지금. 예, 그러면서 몸을 예, 회복시키고 있습니다. 아, 지금 여기는 서울에 인사, 인사동에 있는 뭐 호텔입니다. 호텔이고, 아이고, 어제 정말 참 감동이었습니다. 어제 감동. 야, 어디서 사람들이 왔는지 그 넓은 광장을 다 채우고, 아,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조직이 없습니다. 예, 특히 저는 조직이 없습니다. 저는 유퉁티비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저의 마음을 전했고, 예, 전광훈 목사님은 자유마을이라는 조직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신앙을, 신앙을 통한 예, 크리스찬 조직도 있고, 예, 이제 서서히 제가 알아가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외롭게 내가 독립군 생활하는 거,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이 조나단 목사님이 딱 한마디 던진 그 이야기에 정답이 있더라고요. 내가 아, 어제, 그러니까 어제지, 어제 이제 어, 출연하고, 그리고 난 이제 출연을 안 하겠습니다. 어, 내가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뭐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어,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주일 예배는 광화문에서 드리는데 오시면은 어, 목사님하고 뭐 같이 식사라도 한번 하시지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막 끝나고 나면은 그냥 바람같이 갈랍니다. 예, 예배는 내가 목사님의 예, 설교를 듣고 싶네. 예, 이제 이랬는데 조나단 목사님이 안 통하더라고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어, 내가 광화문 광장 무대에 이 섰다는 것 그 자체는 바로 전광훈 목사님과 어, 유퉁 선생이 손을 잡은 동지라는, 함께라는, 예, 이런 투게더, 이런 뜻이 아닌가. 예? 그러면서 막 일방적으로 제 얘기를 무시해버리더라고요. 예. 그 내가 야, 목사님들의 특징이 이런 특징이 있구나. 어. 내 마음을 또 읽어보는 혜안도 있고, 그리고 이제 혼자 고민을 또 막 했습니다. 내 자신한테 물었습니다. 네가 이쪽 길로 어, 전광훈, 전광훈 목사님의 예, 네가 종으로, 어, 네가 도구로 네가 열심히 갈 수 있겠느냐? 유퉁아, 퉁아 물어도 보고. 근데 결국은 이제 답은 하나입니다. 조나단 목사님이 준 답. 이 어떤 무리든 어떤 단체든 대장, 강력한 대장의 리더십으로 뭉쳤을 때에 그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크다는 거죠. 지금같이 전란 전, 어, 전란의 시대는 저는 백 퍼센트 동의하고 충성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참 행복했습니다. 어, 후회도 안 하고. 그리고 제 큰 누님한테 전화를 드려가지고, 누구야, 내가 자유통일당에 내가 입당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누나, 누나도 그게 나을 것 같다. 음. 어, 그냥 외톨이로 있는 것보다 함께 같이 움직이고, 어? 또 형님 같은, 또 선생님 같은, 어, 목사님이 어, 기도로서 어떤 응답을 이렇게 지시하면은 이런 거 이런 거 했으면 좋겠느냐 하면은 어, 무조건 어, 충성하고 한번 따라봐라. 그러다가 정 아니다 싶은 거는 음, 조용히 어, 목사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이렇고 저런 부분은 저렇습니다. 참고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하고 어, 하면 안 되겠느냐, 예, 이래서 내가 누님도 큰 누님도 저를 격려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어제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은, 야, 참 토요일인데 그리 사람이 하나도 없더랍니다. 하나도. 그 누님이 여론을 보니까 유튜브 본다고. 우리 광화문 태극기 집회, 애국운동 집회에 유튜브를 본다고 사람들이 없더랍니다. 난 그 소리 듣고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야. 근데 여러분, 조중동, 예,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보면 안 됩니다. 앞으로도 보면 안 됩니다. 이번 기회에 정말 국민들이 화나면은 angry people, people angry. 국민들이 화나면은 어떻다는 걸 보여줘야 됩니다. 참 나쁜 놈들입니다. 그런데 이놈들이 지금 이영풍 티비의 이영풍 아우님, 이영풍 티비의 이영풍 대표는 예, 아투, 아시아투데이에 예, 또 거기에 출연도 하고, 어, 제가 꼭 그 친구의 뉴스 브리핑을 듣습니다. 이래 들어보는데 아, 조중동이 서서히 변하기 시작했거든요. 그게 언제부터냐? 바로 저희들이 어제 말고 지난주 백만 이상의 동, 어, 인원이 동원되었을 때, 그때 유튜브를 통한 것까지 숫자를 다 치면 천만 명이고, 어제는 미안하지만 이천만 명이 예, 동원됐던 것과 같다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coughs> 현장에 와서 보면 알죠. 우리 미미가 그래. 아빠 카메라가 왜 저리 많아요? 카메라가. 카메라가 저게 눈 아이가. 저 눈을 통해서 전 세계 안 보내라. 전 세계. 음. 어, 야, 참 어제는 그래서 우리 미미도 참 좋은 경험을 하고, 예, 그랬고, 예, 제가 입당을 했습니다. 저는 평생 살다고 무슨 당에 입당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예. 아니다, 아니다. 나는 외곽에서 도울게, 외곽에서 도울게 이랬는데, 이 외곽에서 돕는 건 한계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안에 들어가자. 안에 들어가서 그 조직을, 어, 내 나름대로 조직을 만들어 가지고 대구, 경북, 부산, 경남 이 지역에, 이 지역 부근에 돌아선, 돌아선 보수의 민심을, 어, 다시 끌어들이자. 그 이제 다 해체돼야 되거든요. 뭐 젊아들은 모르겠습니다. 젊아들은 저대로 가, 가면 되고, 어, 더불어 더덤당인지, 예? 더불어 자살당인지, 어, 저, 저 당은 저 당대로 저끼리 가면 되고, 자들을 고치겠다는 생각은 없습니다. 자들한테 보습된 애들은 고쳐야지. 바로 올곧게 키워야지. 그런데 이제 보수에서 돌아선 이 보수들이 착합니다. 보수들이 되게 착해요. 예, 악바리가 아닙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한번 돌아서면 돌아오기 어려워요. 근데 이분들한테 진실한, 진솔한 그걸 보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국민의 힘당이지 국민의 똥당이지 저는 무조건 해체돼야 되고, 그리고 세수를 세푸대에 담아야 되고, 그래서 저는 자유통일당보다 자유국민당, 국민을 위한 자유니까, 국민의 자유니까, 그래서 국민자유당, 아, 자유통일당보다 자유국민당 뭐 이런 식으로 또 해보고, 국민의 자유통일당, 국민의 자유통일당, 아, 이런 식으로 또 생각해보고, 이 이름이 주는 그 에너지와 임팩트가 대단하거든요. 대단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렇고, 그 다음에 어제 같은 경우 음, 그 정도의 인파가 모였으니까 아마 오늘, 오늘 좀 틀릴 겁니다. 그리고 저도 절도운동 보지 마라, 보지 마라. 심지어 노래까지 작사 작곡을 했지. 하지 말아는 한 삼십 퍼센트가 빠졌답니다. 그래 이놈들이 아이쿠나 했는데 다른 거 없습니다. 진솔한 신문기사를 써주면 됩니다. 진솔한 신문기사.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척 여권 인사, 예, 고위 여권 인사한테서 나온 메시지가 뭐냐? 그냥 안 죽는다. 그냥 안 죽는다. 그리고 왜 국민들은 계엄령 하나만 보느냐? 그 계엄령을 일으키기 전의 상황을 왜 안 보느냐? 어? 국무위원들 스물두 명을 탄핵시키고, 어? 그 어린이 돌보는 우리 엄마들, 그 아이들, 그거 빵원, 뭐, 뭐, 이백 몇십억 가막, 아, 그거 한번 들어보이소, 여러분. 근데 그때 대국민 연설을 한 것도 방송에서 안 보내줘요. 어? 언론에서 다른 시각으로, 어? 다른 시각으로 써버려요. 그래서 제가 느낀 게 뭐냐. 지금 자유통일당에 가지고 있는 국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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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일보, 예, 저 자유일보를 아주 클린하고 깨끗하고, 예, 예, 그런 아, 재밌는 신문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저, 저 신문이 재밌어야 되거든. 그러면서 전곡을 탁탁 찔러줘야 이 사람들이 들어오거든요. 신문 보면 머리 아픕니다. 어, 그래서 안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뭐 몇 푼 안 하니까 집에 들어오면 그냥 뭐 똥이나 닦고 뭐, 어? 뭐 물건 같은 거 보낼 때 막, 어, 신문지로 쓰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아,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고. 그 다음에 유퉁tv, 이 티비를 켜야 되겠다. 이 티비를 김어준의, 어, 김어준이 같은 그, 저, 그 시기도, 예, 어, 그 방송을 키우는데 방송을 키워야 되겠다. 그렇다고 뭐 방송국을 크게 만들고 그게 아니고, 예. 그게 아니고, 음, 조그마한 스타디오 한 삼십 명에서 오십 명 정도 앉을, 앉을 수 있는 그런 작은 스튜디오를 만들어 놓고 라이브를 구경할 수 있게끔. 예. 그럼 재밌거든요. 그리고 뭐 토크하면서, 어, 반응이 금방금방 오거든. 예. 웃음 코드 금방금방 옵니다. 제가 아무리 재밌는 얘기를 해도 웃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댓글로 허허허 크크크 하면은 그 웃음이 저한테 전해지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조그마한, 예, 사무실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막 요새 망하고 자빠진 가게가 막 건물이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대구에다가, 대구 쪽에다가 하나를, 대구 경남, 예, 대구 경북, 부산 경남이니까 그쪽에다가 아, 그런 스타디오를, 예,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만들어가지고 주차 공간도 좋고, 제가 살았던 대구 팔공산도 괜찮고, 예, 그래서 사람들이 오면은, 예, 뭐 접근성도 좋고, 그래가 또 뭐 라이브 할 때, 라이브를 이제 시간을 정해놓고 라이브 할 때 그래서 이제 제목도 외인구단, 예, 외인구단. 정상적인 사람들이 아니지만 아, 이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그 양양이 같은 경우도 아주 재밌게 유튜브 합니다. 아, 양양이도 유튜브를 재밌게 하고, 어, 이필, 이필이 간다, 이필이라는 아우님도 아주 재밌게 유튜브를 합니다. 그런 친구 이제 초청해가 하고, 그 다음에 어, 저는 아무래도 연예인 아티스트니까 예, 그림 전시도 기획하고, 어, 그리고 또 신곡 발표도 하고, 그 다음 신곡 발표하는데 톱스타들도 초청을 하고, 어, 그리고 또 교수님들, 예, 또 정치적으로, 아, 그리고 우리 사회가 변화돼야 되는 문제들, 어, 그리고 이제 이슈, 아, 이슈 이야기. 어제 뭐 이런 대형 뉴스가 났는데, 어, 이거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그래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군요. 이렇게 리얼리티, 라이얼리티가 아니고 리얼리티, truity, truity. 거짓말 방송이 아니고 진솔한 방송을 만들면 누구든 그 오게 돼 있거든요. 우리 보수는 예, 거짓말을 가장 싫어합니다. 그리고 배신을 가장 싫어하고, 그리고 어정쩡한 걸 싫어합니다. 목숨 거는 걸 좋아합니다. 보수는요. 목숨 안 걸었습니까? 김용현 국방부 장관. 또 목숨 안 걸었습니까? 전광훈 우리 목사님. 또 목숨 안 걸었습니까? 신혜식 애국대장. 그냥 지금 봅니다. 딱 봅니다. 아, 이분들이 왜 이럴까? <coughs> 이분들이 구국운동이구나. 그리고 조용기 목사님 같은 경우는 여의도 순복음교회라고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예, 성도, 신도를 가진 어, 기네스북에 오른 교회입니다. 그런 역사를 일으킨 그 조용기 목사님하고 우리 전광훈 목사님하고의 관계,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이 이 거리에 나와가지고 이런 구국운동, 애국운동을 하게 된 그거, 이런 얘기들을 빨리 제가 지금 책으로 만들어가지고, 예, 도둑놈과 예, 목사님 해가지고, 도둑놈은 조국하고 예, 이해차이하고, 어, 나 이해차이가 싫어요. 윤미향이하고, 예, 추미애하고, 뭐 도둑은 많습니다. 이재명이하고 문재앙이하고 도둑은 많은데 목사님은 두 분을 쓰려고요. 두 분을 두 분 더 쓸 수도 있지. 우리 조나단 목사님은 참 내가 존경합니다. 하, 그 목소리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그러니까 정광훈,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평전이지. 주변에 뭐 이래 목사님하고 겪었던 분들 어떻습니까? 이래 물어보는 거는 예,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조나단 목사, 손상대 우리 대장, 예, 이런 사람들 그 주변에 있으면서 아, 우리 또 목사님하고 인연이 맺어진, 어제 막 와, 내가 목사만 아니라면 욕 좀 하겠다 이러면서 막 캬, 목사님이 막 지금부터 나는 목사가 아니야 하고는 막 이재명이 욕을 하는데 막, 어이, 막 오장육부가 다 시원하더라고. 오장육부가 다 시원해요. 예, 그렇거든.
예, 오늘도 잠 못 이루는 밤이지만 또 어지럽네. 어지럽습니다. 아까 시작 전에 구십육이 대에 구십육이라서 믹스커피 하나를 태워 먹었습니다. 예, 우리 미미리 지금 잘 자고 있습니다. 예, 한번 보고 있습니다. 저, 저기 시커먼 있죠. 저, 나, 나는 저, 지는 큰 침대 주고 나는 작은 침대. 몸부림을 많이 치거든요. 예, 그리고 후원해 주시는, 예, 아, 우리 애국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그 후원으로, 예, 제가 지금 계속 음반 작업을 하고 있고, 어제는, 아, 신혜식 대표님이 작사를 자기가 할 테니, 아, 유퉁 선생님이 곡을 좀 아, 붙여주랍니까? 이 파트너로 작품을 하나 만들자. 그래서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내가 그랬고, 예. 어제 조무들 인사를 많이 했습니다. 예, 그리고 자유통일당에 입당하니까 이 많은 댓글들, 나는 댓글이 민심이라 보거든요. 퍼센테이지가 구십팔 퍼센트네요. 구십팔 퍼센트. 아, 백 개의 댓글 중에 구십팔 개가 예, 선플이고 한두 개가 아, 시비 거는 건데, 그런 거 없으면 또 재미가 없다 아닙니까? 그런 양념이 있어야 선플이 더 갑니다. 예, 걱정하지 마이소. 아, 이 나라는 공산화는 안 됩니다. 또 걱정하지 마이소. 이재명이가 설치면 설칠수록 예, 우리 주한미군은 예, 총을 닦고 있습니다. 예, 총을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총을 닦고 있어요. 예, 닦으면서 예, 있습니다. 있는데 곧 메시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아, 본토로부터, 예, 미국 본토로부터, 아, 본토의 총사령관 예, 트럼프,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무슨 메시지가 나올 것 같고, 예, 지금 우리 대통령은 군사가 없습니다. 예, 뭐 군, 경찰, 검찰 다 썩은 거 아신다 아닙니까? 다 바꿔야 됩니다. 다 바꿔야 됩니다. 위에가 썩다 보면 예, 우물이 썩으면 민물이 썩거든요. 위를 다 잘라버려야 됩니다. 위를 다 자르고 아, 애국간이 투철한 예, 젊은 장군들을 키워야 이 정답이 나옵니다. 그리고 국방부 쪽에 관계되어 있는 사람들, 지금 탱크 만들고 뭐 미사일 쏘고 그거 아닙니다. 드론입니다. 드론. 음. 군사 없어도 돼. 한 사람이 드론 만 개를 조종할 수 있으면은 만 명의 드론 군사를 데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생각과 발상을 바꿔야 됩니다. 예, 이야기는 꼭 내가 해주고 싶더라고요. 예. 그리고 자유일보, 예, 자유통일일보 어, 재밌게 만들고, 예, 그리고 유퉁tv 방송을 이걸 아주 키워서 김어준, 김어준이 같은 방송을 숨도 못 쉬고로, 예, 저놈도 곧 들어가야 됩니다. 일단 이재명이 치려고 그 다음에 저 누굴 치야 되면 김어준을 치야 됩니다.
가짜뉴스의 원발상지거든요. 아니면은 이재명이하고 김어준 중에 김어준을 먼저 치든지. 예, 그래 돼야 됩니다. 지금 뭐 잔잔한 김민석이, 정청래, 뭐 윤명이, 추미애 저런 건 나눠봐야 됩니다. 나눠봐야 됩니다. 예, 애미를 잡아봐야 됩니다. 그래야 새끼를 못 넣거든요. 아버지를 잡아봐야 됩니다. 어, 그래야 먹고 살 돈을 못 벌어오거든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구독 좀 해주세요. 구독. 구독 운동 좀 해주세요. 예, 그리고 어, 좀 더 생각을 해가지고 유퉁이가 직접 오라면 가겠습니다. 단 한 명이라도 갑니다. 저는. 왜? 자유통일당 입당 원서를 들고 갑니다. 예. 오늘은 나중에 예, 입당 원서를 제가 예, 일단 백 장을 줄라 했습니다. 백 장. 백 장을 줄라 해가지고 어, 그리고 지금 오늘 저녁에 제가 필리핀을 들어갑니다. 필리핀 들어가면 이제 저 동생들도 만나고 하는데 어, 만나면 그쪽에도 아, 예, 이제 제가 접수를 받고 거기 보니까 이제 그 계좌 이체란이 있더라고요. 예, 계좌 이체란이. 계좌 이체 뭐 오천 원, 만 원 뭐 이런 순서인데 저는 일단 뭐 제일 많은 걸로 했습니다. 뭐 제일 많은 것도 해도 뭐 월 오만 원이더라고요. 월 오만 원. 음. 근데 그 오만 원이 백 명이면 오백만 원이고, 그 오백, 오백, 어, 저, 저 오만 원이 만 명이면 오억이거든요. 오억이거든. 이거 정당이, 예, 정당이 좀 탄탄해지려면 군자금과 총알이 필요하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후원 좀 많이 해드리죠. 예, 그게 우리나라를 만드는 길입니다. 지금 자유통일국입니다. 무슨 말이냐 이러면 대한민국이란 나라에 또 다른 나라가 있습니다. 지도에도 없는 나라. 그게 자유통일국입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만드신 그분의 인품은 예, 까면 깔수록 좋습니다. 까면 깔수록. 그래서 어제도 공연이 끝나고 나서 내려오니까 계시더라고요. 빨리 쫓아가가지고 무릎 꿇고 짧은 안식기도 받고, 그 다음에 우리 미미 역시도 무릎 꿇고 짧은 안식기도 받고, 뭐 어제 영상 올린 거 뒤에 가면 히트티비 있지. 내가 찍은 거 아닙니다. 막 잘라낼라카이 오디오라도 들으시라고 붙여놓은 겁니다. 그게 유퉁티비의 묘미고, 뭐 저는 동영상 막 자나깨나 자나깨나 막 시간도 없습니다. 뭐 이거 뭐 하나인데 뭐 들고 뭐 메시지 주면 던지고 뭐 그러면 되지 뭐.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의 메시지. 자, 첫째, 아, 광화문 광장의 그 열기와 예, 그 에너지, 어, 피플 파워를 몸소 이제 느끼고 있고, 전 세계는 집중하고 있고, 예, 그래서 조중동이 어, 똥구멍을 살짝 돌리고 있다. 어, 그래도 믿지 말고 계속 절독을 해라. 절독을 해라. 보지 말고 어, 그래, 그래 관계 끊어버려 이 말입니다. 특히 삼성, 에스케이, 어, 너가 대기업 끊어버려. <coughs> 그 다음에 아, 그렇게 언론이 돌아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 지지율이 어제 말고 지난주 토요일 날 우리가 아, 모이고 난 뒤에 대통령 지지율이 삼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갔거든요. 아, 이번 주 나가면 사십구 퍼센트까지 아마 오를 겁니다. 어제 제가 마이크 들고 그랬거든요. 대통령 지지율이 사십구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인데 사십구 퍼센트라고 내 입에서 나오더라고. 어, 그래서 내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어제 어, 우리가 국민 태극기 어, 흔들기 전국민 대회가 있었으니까 이제 오늘이나 내일 재면은 사십구 퍼센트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언론사도 썩었고 다 썩었거든요. 여론조사도 썩었으니까 저는 제가 꼭 하고 싶은 게 여론조사. 제 주위에 아주 강직하고 청렴하고 거짓말에 흔들리지 않는 예, 예, 남기허도 있고 예, 있습니다. 있습니다. 예, 임차비도 있고 아주 정직하고 강직합니다. 그 뭐 여론조사 기가 그 뭐, 뭐 돈 들어갑니까? 그 돈 안 들어갑니다. 그거. 전화통 몇 대 놔놓고 있지. 까짓 그 뭐, 어? 전화해가지고 막 무작위로 전화 돌려가지고 뭐 전화 받으면은 뭐 발신자 표시 없음이 아니고 어, 그냥 딱 가는 거라. 어, 전화 딱 받으면은 어, 여보세요. 아, 전화번호도 공개를 하는 거야. 공개를. 전화번호도 뭐, 어? 뭐 예를 들어서 공일공 팔팔팔팔 팔팔팔팔팔, 어, 공일공 뭐 일일일일 일일일일일 이라든지 이래 전화 딱 받으면은 아, 이런 조사 기관이구나. 예. 어, 그래 받으면은 뭐 누구를 지지합니까? 뭐 골치 아프게 얍삭하게 뭐 사람들 땡기 가지고 낚싯줄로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단답으로 단답으로 딱 그냥 어 그래야지. 그러면 딱 비율을 가르는 거야. 뭐 전라도 좋다. 전라도 오백 명, 경상도 오백 명, 충청도 오백 명, 경기도 오백 명, 서울 오백 명 똑같이 해가지고 그 중에서 백 명이 참여했다. 어, 참여했는데 백 명 중에서 어? 팔십 명이 더덤당으로 가고 이십 퍼센트가 그렇다. 어, 그래? 딱딱딱 이 무엇이 돈이 들어가노 이거. 정확한 정보를 알 때 이게 전략을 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방송사 올해 방송 한번 봤습니까? 그지? 어? 맞아요. 이 방송 가보자. 유퉁이한테 가보자. 유퉁tv 가보자. 그건 거짓말 안 한다 이거. 딱 그대로 있는 대로 딱 던지는 것이. 그 다음에 또 이제 내가 얘기를 안 했을 거예요. 신문사. 예, 신문하고. 어, 그리고 저희들은 또 내가, 내가 꿈꾸는 건 그렇습니다. 여름만 되면, 겨울만 되면 캠프를 만들어가 우리, 아, 자유통일당에, 예, 베이비팀들. 내가 오늘 처음 알았는데 미성년자 또 정당 가입이 안 된다 하네. 누가 댓글을 썼더라고요. 미미는 미성년자 정당 가입이 안 됩니다 이러대. 아이고 예. 왜? 댓글은 민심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민심을 읽습니다. 어, 다 읽고 어, 미미 보고 미미야 답을 좀 해드리라. 어, 아빠 어떻게 답을 할 거요? 아멘이라. 그럼 저는 차를 몰고 다 땡겨 미미 옆에 있지. 내 마음과 미미 마음을 아멘 하고 하트를 보내는 겁니다. 네, 다 보냅니다. 다 보내. 어제 또 참, 야, 뭉클하대, 뭉클하대. 신혜식 대표님이 그 메, 메모지를 하나 가져온데, 이 메모지도 신문 뒷장, 저, 저, 편지봉투 뒷장이라 공연 끝나고 꼭 좀, 어? 연락 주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이러면서 전화번호 있더라고. 그리고 나오는데 막 어떤 아주머니 하나가 미미한테 줄 케이크, 파이 케이크, 딸기요. 미미 딸기 좋아하거든. 그리고 선물하고 막 이래 준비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소나무 잡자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선물을 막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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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무거워 죽겠더라고. 막 몸이 아프니까. 들고 들고 막 전철 타고 가고 해가 이제 숙소에 왔다. 막 어제 이렇게 보니까 아이고 세상에 케이크 안에 그, 어? 미미 장학금도 넣어놓고 또 뭐 가방도 미미 들고 다닐 가방도 직접 손으로 짰는가 그런 것 같아요. 넣어놓고 파이 막 딸기 파이를 보더만 미미가 좋아가지고 막 아빠 그래 먹으라 먹으라. 근데 전화를 안 했습니까? 인천에 계시더라고. 그래가 전화를 했더만은 한번 볼랍니까? 우리 미미하고 한번 볼랍니까? 하니까 아이고 선생님, 선생님 마음같이 전광훈 목사님 옆에 있는 게 아니고 선생님이 멀리서 전광훈 목사님을 어, 푸시하는 예, 그런 걸 하고 싶다고 했듯이 저 역시도 멀리 떨어져서 선생님을 돕고 싶습니다. 얼마나 고맙습니까? 그래서 바로 아멘 그랬지요. 어, 전광훈 목사님이 대구를 오시고 그 경북 쪽에 오고 부산에 오고 경남에 오면 제가 항상 옆에서 예, 목사님의 설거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그리고 가끔씩 뭐 신의 한수라든지 우리 그 애국대장들 뭐 손상대 우리 조나단 목사님 예, 이런 분들이 좀 올라왔다 가라. 아, 그러면 아, 그러면 전광훈 목사님의 지시입니까? 그렇다. 어, 그러면 전광훈 목사님 알겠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의 지시 같으면 올라갑니다. 저는 그겁니다. 뭐 다른 사람이 부르지 안 갑니다. 안 가고 왜? 내가 밑에서 할 일이 있거든요. 할 일이. 그리고 저는 입당원서 지금 메시지를 보니까 저도 하고 싶네요. 저도 하고 싶네요. 어디 계십니까? 내가 날아가려고. 그런 애정이 없으면 나라 못 만듭니다. 그런 애정이 없으면 못 뭉칩니다. 유퉁이가 첫째 할 일, 진정한 보수 애국자들과 함께 가기 위해서 자유통일당 입당 원서를 들고 뛰는 일. 오케이. 카트.